제네시스 SUV GV80 기본 견적서와 풀옵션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네시스 SUV GV80 기본 견적서와 풀옵션 견적서를 비교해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브이에이티의 제원 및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사천구백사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칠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칠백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오십오 밀리미터이며 트렁크 용량은 칠백이십칠에서 이천백사십사 리터입니다. 변속기는 자동 팔 단 변속기로 구동 방식은 후륜 구동과 사륜 선택이 가능하며 서스펜션은 전후 모두 multi-link입니다. 삼 점 영 디젤의 최고 출력 이백칠십팔 마력, 최대 토크 육십, 복합 연비는 십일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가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브이에이티는 단일 trim으로 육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풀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방향지시등, 엘이디 주간전조등, full 엘이디 리어 콤비 램프, 십구 인치 피렐리 타이어 및 다이아몬드 커팅 휠, 이중접합 차음유리, 팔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frameless 룸미러, 터치 타입 공조 패널, ambient mood lamp, 텐 에어백 시스템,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high beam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진 가이드 램프, smart power tailgate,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 천연 가죽 시트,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견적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견적서 GV80 십구 인치 기본 디자인, 이륜 구동으로 차량 가격 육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탁송료는 수원까지 기준 이십육만 삼천 원, 등록비용은 부대비용 포함 약 사백오십만 원으로 등록비용 포함 납입 총액 약 칠천육십만 원입니다. 풀옵션 견적서인 GV80 이십이 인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사륜 구동으로 차량 가격 칠천오백이십만 원, 무광 컬러 칠십만 원, 옵션 가격 천삼백십만 원으로 총 차량 가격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탁송료는 수원까지 기준 이십육만 삼천 원, 등록비용은 부대비용 포함 약 육백십만 원으로 등록비용 포함 납입 총액은 약 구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깡통과 풀옵션 가격 차이를 비교해보면 등록비용까지 약 이천사백칠십만 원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문제는 지브이에이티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받고 싶으시면 비티에스 방식으로 선택하셔야 하는데 현대에서 이백육 가지 옵션을 조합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그냥 가격표를 보고 옵션 선택을 하셨을 텐데 이렇게 선택하신 방법은 대부분이 비티오 방식으로 진행이 될 듯합니다.
현대에서 주어진 이백육 가지 옵션을 살펴보니 이건 무슨 기준이라는 것도 없고 휠은 대부분이 이십 인치나 이십이 인치를 선택해야 하며 대부분 popular 패키지를 선택을 하셔야 하는 옵션입니다. 이럴 거면 처음부터 비티에스 방식의 가격표와 비티오 방식의 가격표를 따로 만들어주던가, 어떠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비티에스와 비티오 방식을 나누던가 하는 방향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결국 빨리 받고 싶으면 이백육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건데 옵션질이라는 생각밖에 안 됩니다. 이상 제네시스 SUV GV80 기본 견적서와 풀옵션 견적서를 비교해 읽어드렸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